안녕하세요. 다루큐브의 파로로예요. 오늘은 학용품을 사러 가볼 건데요. 집에 있는 거는 뭐 체크를 미리 해놨고요. 나머지 1학년이 되는 친구들은 다 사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고고고! 자, 그럼 준비를 소개해볼게요. 연필, 지우개, 형광펜, 삼색 볼펜, 자, 네임펜, 이름 스티커, 연필마개, 필통 같은 종류들이 필요합니다. 가볼까요? 고고고! 들어가 볼게요. 물건을 사서 집에 돌아왔는데요. 자, 그럼 하나씩 꺼내볼까요? 고고고! 첫 번째는 필통입니다. 짜잔! 꺼내볼까요? 느낌은 약간 비닐 느낌이고요. 말랑거립니다. 지퍼도 한 개 있고요. 연필 뭐 그런 거 넣어놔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들어가볼게요. 두 번째는 알림장. 칸이 엄청 많아서 한 달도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예! 이거는 연필 케이스, 연필 캡! 자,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렇게 연필 캡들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뭐지? 이거. 이게 뭐야? 이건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네 번째, 하나, 둘, 셋, 얍! 삼색 볼펜이고요. 네 번째, 하나, 둘, 셋, 얍! 롤러 지우개입니다. 이게 끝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